진주시가 어제 시청에서 진주시 미래세대 행복기금 기탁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탁식은 지역사회 공헌을 위해 관내 스물다섯 개 농축협 임직원들이 함께 힘을 모아 마련됐으며, 진주시 지부 정대인 지부장 외 농협 관계자 열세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지역 내 농축협 임직원 오백팔십일 명이 마음을 모아 오천칠백여만 원의 값진 기부금을 진주시의 미래세대 청소년들을 위해 기탁했습니다. 진주시에서는 시 출연금과 민간 출연금의 이자 수입을 활용해 청소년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내년부터 장학사업을 펼칠 계획입니다. 지난해부터 사 년간 오백억 원의 기금 조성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는 진주시 미래세대 행복기금 조성사업은 현재까지 이백사십삼억 원의 기금을 조성했으며, 올해부터 민간 출연금의 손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규일 진주시장은 서민과 다자녀 가구의 학생을 대상으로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고 양성하는 데 미래세대 행복기금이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